오늘 소개할 요리는 오디철에 맞춰서 오디 짜빠구리 면쌈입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자, 오늘 짜빠구리는 럭셔리 짜빠구리랍니다. 여기는 자연산 느타리 버섯, 그 다음에 양배추가 많이 들어갔네요. 양배추 많이 들어가고, 또 같이 먹는 것이 우리 텃밭에서 바로 캔 상추, 뭐 온갖 야채에다가 깻잎도 아주 싱싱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길지도 않았던 오디 잎, 앙고들빼기 잎, 그 다음에 에, 뭐죠? 이렇게 보시면은 예, 요, 요런 같은 거는 파도득나물, 파도득나물하고 예, 또 하나 종류가 있습니다. 파도득하고, 예, 그리고 요거는 돌나물도 잔뜩 뜯었습니다. 돌나물하고 이렇게 하고, 요거는 우리 뭐죠? 이건 당귀, 당귀잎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아주 주 하나의 포인트는 예, 이게 뭡니까? 오디, 오디 열매가 이제 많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디 이렇게 해서 같이 짜파구리랑 같이 즐기는, 벌레도 왔다 갔다 하네요. 오디 짜빠구리 해서 이렇게 야채랑 즐기는 메뉴가 되겠습니다. 오디를 살짝 여기다 좀 이렇게 얹어주면 데코레이션도 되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음. 어떻습니까? 이렇게 좀 얹어주셔서 응? 모양도 되고, 이게 오디가 익은 것뿐만 아니라 안 익은 것도 새콤하고 맛있습니다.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디, 오디 이름이 바뀌어버리죠. 오디 짜빠구리, 오디 자연산 느타리 짜빠구리, 이렇게 이름 붙일 수 있겠네요. 우리 그리고 묵은 김치 이렇게 같이 먹으면 환상적인, 예, 점심 한 끼 메뉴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농막에서 즐기는 환상적인, 에, 점심 메뉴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디 짜빠구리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식사, 자연과 함께하는 그런 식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짜파구리도 쌈으로 즐기면 맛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싱싱한 야채 쌈으로 이렇게 즐기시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야채 쌈, 쌈 짜빠구리, 네, 좋습니다.
어, 이번에는 깻잎 쌈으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깻잎 쌈 짜빠구리, 예, 되겠습니다. 음, 세 번째는 파드득 깻잎 상추 적상추 쌈 이렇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우, 더워.
음, 네 번째는 뽕잎 왕고돌빼기, 예, 깻잎 상추 쌈 이렇게 자연산 느타리에다가 오디까지 이렇게 한번 네 번째 도전입니다. 자, 이번에 다섯 번째는 돌나물, 돌나물 그리고 당귀, 뽕, 깻잎, 상추쌈. 예, 역시 자연산 느타리 버섯하고 오디는 위에다 얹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쌈. 아, 이번에는 좀 다시 도전해 봤습니다. 이번에는 그 치, 자연산 치에다가 음, 뽕나무, 뽕나무 잎, 그 다음에 돌나물, 음, 그렇게 해서 어, 상추, 깻잎까지 곁들여서 이렇게 한번 음, 쌈으로 즐겨보겠습니다. 다양하게. 네. 역시 우리의 짜파구리는, 짜파구리도 모든 음식하고 잘 어울립니다. 짜파구리는 특별히 이렇게 또 쌈으로 즐길 수 있는 게 짜파구리의 장점이죠. 짜파구리의 다양한 변신을 한번 즐겨보시고요. 예, 제가 이렇게 먹어보니까 그 쌈을 쌀 때마다 그 핵심적인 그 쌈의 맛에 의해서 강한 향취를 느낍니다. 치를 넣었을 때는 치향, 당귀를 넣었을 때는 당귀향, 그리고 파드득 나무는 파드득 나무의 향, 그, 그 대표적인 그 쌈의 종류에 따라서 향이 강하게 느껴지는 걸 맛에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렇게 다양한 쌈을 같이 섞어서 이렇게 즐기시는 맛있는 짜파구리의 변형, 텃밭에서 즐기는 다양한 버전의 짜파구리, 예, 쌈으로 즐기는 짜파구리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오디, 오디 샌드위치입니다. 샌드위치철에는, 저 오디철에는 이렇게 샌드위치에도 오디를 넣어서 이렇게 먹어서 어, 맛있게 해볼 수 있겠죠. 오디 샌드위치. 감사합니다.